시작한 건가? 아, 시작했다. 안녕. 네버랜드. 오랜만이에요. 헉, 깜짝이야. 깜짝이야. 아, 누가 온 줄 알았잖아. 여러분, 오랜만이에요. 아, 비앱씨 오랜만이죠. 가지. 요즘 진짜 계속 너무 하고 싶었는데 바빠갖고 비앱 못했어요. 보고 싶었는데. 네버랜드 저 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보고 싶었어요? 아, 네버랜드 보고 싶었는데. 나 오늘 다행히 스케줄 일찍 끝나서 잠깐 회사 와서 네버랜드 보려고 왔어요. 잘했죠? <laughs> 잘했죠?